이천이십삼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이 성공적으로 개최되었습니다. 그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연기되거나 분산된 채 경기를 치르다가 사 년 만에 드디어 한자리에 모이게 되었는데요. 새로운 경상북도, 행복한 대한민국이라는 슬로건 아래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선수와 임원 이만 천사백삼십칠 명이 참가해 친목과 화합을 다지는 전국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최대 축제였습니다. 구미 시민운동장에서 열린 개회식에는 조용만 문화체육관광부 이 차관, 이철우 경북도지사, 이기홍 대한체육회장 등이 참석해 참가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응원을 보냈습니다. 또한 경북이 주도하는 확실한 지방시대라는 주제로 참가 선수단이 생활체육을 통해 우정과 화합의 시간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고 장장 백팔십여 분 동안 관객들에게 감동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사월 이십칠일부터 나흘 동안 선수들은 구미시민운동장 등 경북 도내 열한 개 시군 쉰네 개 경기장에서 국학기공, 파크골프, 배구, 배드민턴, 승마, 씨름, 테니스, 풋살 등 마흔 개 정식 종목과 핸드볼, 빙상, 줄다리기 등 세 개 시범 종목에서 그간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선보였습니다. 선의의 경쟁을 넘어 존중과 화합 그리고 희망을 보여준 그야말로 스포츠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또한 아홉 개 종목 백삼십여 명의 일본 생활체육 동호인들도 참가해 지역을 넘어 국가 간의 스포츠 교류를 통한 상호 존중과 우호 증진에 기여하였습니다. 건강 증진과 소통, 화합의 시간이었던 이천이십삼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은 화려한 폐회식을 끝으로 지난 나흘간의 열전이 무사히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대축전은 구미, 안동, 포항 등 경북의 곳곳의 발전상을 통해 미래 대한민국을 이끌 경상북도를 잘 보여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전국체전과 이천이십이 년 전국소년체전에 이어 이천이십삼 전국생활체육대축전까지 성공적으로 개최함으로써 경상북도에서 치러진 삼 년간의 전국 단위 체육대회가 마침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지난 두 대회를 성공적으로 운영하며 다져진 경험과 역량을 바탕으로 진행된 이천이십삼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은 참가 선수는 물론 관중들까지 오랜만에 하나가 되었던 시간으로 전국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가슴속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